테슬라는 지난 몇 년간 이를 성공적으로 보여줬죠. 앞으로 삼 년, 오 년, 십 년 동안 무슨 일을 할 것인지, 그리고 접근할 가능성이 있는 실질적인 시장에 대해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오늘 테슬라는 사백삼 점 삼일을 기록했고요. 오늘 이 점 일칠 퍼센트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테슬라의 한 주 동안의 변동성을 보면 마이너스 일 점 칠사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 달 동안의 변동성은 영 점 오팔 퍼센트의 상승을, 육 개월 동안에는 육십이 점 사칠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의 엠디디 값은 현재 마이너스 십칠 점 사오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고요. 테슬라의 전고점인 사백팔십팔 점 오사까지 가기 위해서는 현재 이십일 점 일삼 퍼센트의 상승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한국투자신탁운용의 에이스 이티에프에서 후원을 해주셨는데요. 배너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테슬라의 주가 변동을 보게 되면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준 하루였는데요. 우선 장이 시작하자마자 삼 점 사 퍼센트의 하락을 기록하면서 시작을 했고, 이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안 좋은 분위기로 하루를 마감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하지만 테슬라의 주가는 장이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상승을 하더니 장 마감을 앞두고는 주가가 한번 치솟았으며 결국 이 점 일구 퍼센트의 상승으로 마감하게 됐는데요. 문제는 장이 끝난 이후에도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조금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 좀 신기한 상황인데요. 이 장 이후에 올라간 것까지 합하면 약 사 점 육 퍼센트의 주가가 상승했고, 제가 확인했을 때는 주가가 이 장 마감 후 사백십삼 점 이오까지 오르면서 좋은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갑자기 장이 마감하기 전 이렇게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것을 보고는 이 사람들이 지금 테슬라 주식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냐며 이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이 몇 가지 가설이 있지만 장 마감 전 사백 밀리언 달러의 옵션이 체결되었다라는 소문도 나오고 있고, 이로 인해서 작은 감마 스퀴즈가 발생했다라는 소식도 나오는데, 이 도대체 왜 장이 마감되기 전 갑자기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궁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재미있게도 X에서는 중국에서 테슬라의 에프에스디의 사용에 대한 이 허가가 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올라오고 있어 이 처음에는 농담인 줄만 알았지만 이 조금 후에 발표된 중국발 기사를 보게 되면 이 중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일에 나온 기사로서 자율주행과 관련된 새로운 소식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기사를 한국어로 한번 번역해보면요, 어떤 이야기인지 조금 알 수 있게 되는데, 이 중국의 베이징에서 앞으로 개인 차량을 가지고 자율주행으로 도로를 주행하는 것을 허용하게 되었다라는 소식을 제목으로 전하고 있으며, 중국의 베이징시는 인민대표 상무위원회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부터 시작되는 베이징시 자율주행 차량 규정의 이 통과로 인해 사월 일일부터는 중국에서 개인이 자율주행 차량을 이용해 도로를 다닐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베이징시의 규정은 처음으로 공공도로에서 개인 차량이 자율주행을 사용해 이 도로를 달릴 수 있는 구체적인 규칙이 나온 것으로, 베이징의 자율주행 규정이 도입되게 된다면 전문가들은 레벨 삼 이상의 자율주행 기술을 보급할 수 있는 강력한 정책적 지원이 제공될 것으로 기대한다 말합니다. 자, 베이징시의 일반 도로에서 에프에스디를 사용해 도로를 다니는 것이 승인되었다면 이 테슬라가 중국에서 에프에스디를 출시하는 날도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하는데요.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중국에서 테슬라를 구매한 사람들이 자율주행을 사용하기 위해서 월 구독 또는 에프에스디의 구매를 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는 사월 일일 이전에 중국에서 에프에스디를 출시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바 테슬라의 강력한 호재가 될 것으로 예상하게 됩니다. 자, 그 이유는 현재 테슬라가 중국에서 이백만 대 정도 팔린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만약 중국에 있는 모든 테슬라 차량이 에프에스디를 월 구독하게 된다면 매월 이천팔백칠십일억이라는 돈이 들어오게 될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이 테슬라의 어닝에도 정말 큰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아쉽게도 지금은 상하이라는 도시 한 곳에서만 자율주행에 대한 허가가 났지만요. 앞으로는 더 많은 지역에서 자율주행을 허가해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를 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해 봤으면 좋겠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중국에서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하지만 루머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요. 또 다른 소식이 나오면서 테슬라의 주가가 급격하게 올라간 이유를 찾아볼 수 있게 하는데, 이 블룸버그 소식에 의하면 중국에서 틱톡의 미국 법인을 매각한다는 소식이 루머로 나오고 있고, 심지어 틱톡을 사는 사람은 바로 일론 머스크가 될 수도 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사건을 보면 미국에서 틱톡이 퇴출될 거다라는 소식이 먼저 나왔었는데요. 일월 십구일까지 틱톡을 매각하지 않으면 앞으로 미국에서 틱톡을 사용하는 것이 완전 중지될 것이라고 말하며, 미국 정부는 표현의 자유보다는 국가 안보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틱톡의 사용 금지를 결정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결정을 하게 된 이유는 미국 법인 틱톡의 모 회사가 현재 중국에 있는데요. 이 미국 틱톡에서 모이는 모든 데이터가 실제로 중국 정부를 위해서 그 정보가 보내지고 있다고 말하고 있고, 정부에서는 그 정보를 수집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자, 현재 많은 미국의 청소년들이 틱톡을 사용하지만 앞으로 이들이 커서 미국의 군인이 되거나 정부의 고위 관료가 되었을 때 중국이 이런 개인정보를 악용할 수 있다라는 우려를 나타내고 있고, 미국의 안보를 위한 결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결정이 나오고 위기의 틱톡이 어쩌면 일론 머스크에게 인수될지도 모른다라는 소식이 루머처럼 나왔었었는데 이 블룸버그는 이 루머가 점점 더 사실로 발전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고, 이 틱톡의 가입자는 현재 약 일억 칠천만 명 정도 되는 상황으로 정말 일론 머스크의 X와 결합되게 된다면 일론 머스크가 가지고 있는 엑스에이아이의 인공지능과 결합해 어떻게 변화가 될지 기대가 되며 관련된 소식을 앞으로 계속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미국에서 틱톡이 사용 중지 결정이 내려졌을 때 미국에서 틱톡을 추방하는 것에 대한 반대 의견을 나타낸 적이 있는데요. 이 틱톡이 사라지면 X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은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표현의 자유를 위해서 이런 결정은 하면 안 된다라는 입장을 낸 적이 있습니다. 자, 결국 틱톡은 미국의 틱톡 법인을 정말 X의 오너인 일론 머스크에게 매도하게 될지 궁금해지고요. 두 가지를 다 가질지도 모르게 되는 일론 머스크는 과연 어떤 결정을 할지 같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모건 스탠리가 테슬라 관련해서 예상 주가를 발표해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모건 스탠리는 기존의 테슬라 예상 주가 사백 달러에서 이 삼십 달러를 인상해 테슬라의 주식의 목표 주가를 사백삼십 달러로 조정하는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런 결정을 한 애널리스트는 모건 스탠리의 아담 조나스로 테슬라의 자율주행의 가치가 점점 더 선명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가치를 계산했다고 말하고 있고, 정말 테슬라가 자율주행에 성공하게 되고 이 강점을 보이게 된다면 앞으로 팔백 달러까지 갈 수 있다라는 예상을 해 많은 사람들에게 화제가 된 것 같습니다. 자, 모건 스탠리는 테슬라가 이천이십육 년에 본격적으로 로보택시 사업을 시작할 것으로 예상하지만 광범위한 보급은 이천삼십 년 이후에나 가능할 것이라고 언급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라는 기업에 있어서 전기 자동차는 여전히 중요한 것이 사실이지만 이 많은 투자자들이 점점 더 테슬라의 자율주행차에 대한 그 관심을 계속 높이고 있다고 말하고 있고요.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정말 구체화된다면 인공지능의 가치를 기반으로 해 테슬라의 주가가 앞으로 팔백 달러가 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모건 스탠리는 이천이십사 년 갑자기 테슬라의 주가가 상승한 것은 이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와 로봇, 그리고 에너지와 에이아이, 전기차의 제조 능력과 테슬라의 충전 인프라가 이제서야 투자자들에게 보였기 때문이라고 그 상승의 이유를 설명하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동안 좀 어려웠던 전기차 시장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테슬라의 시장이 범위를 더 넓은 영역으로 확장하는 해가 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자, 모건 스탠리는 테슬라가 로봇이나 항공기 같은 인공지능을 사용한 사업의 그 범위를 넓힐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지만 아직 이 부분을 예상 주가에는 넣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고, 신기하게도 모건 스탠리는 계속해서 테슬라가 앞으로 비행기를 만들 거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어서 눈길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자, 모건 스탠리는 앞으로 테슬라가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시총이 이 점 오 trillion 달러가 될 것이라고 말해 좋은 예상을 하고 있지만, 이 지금부터는 왜 테슬라의 주가가 이십 퍼센트나 하락하게 되었는지 월가의 인터뷰를 같이 한번 들어보려고 하고요. 이 영문 음성과 한글 자막의 영상은 회원님들에게 먼저 선공개되었으며 회원에 가입하시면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럼 라이센스 문제로 한국어로 더빙된 영상 시청하려고 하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영상 볼게요.
이제 특파원을 모셔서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여러 분석가들의 긍정적인 전망과 일론 머스크의 정신건강에 대한 엇갈린 반응을 봤습니다. 원하는 부분부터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테슬라에 대한 당신의 생각을 말씀해 주세요.
You want, walk us through your thoughts on Tesla here.
저는 일론 머스크의 정신건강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That nature here, but we did
하지만 보고서에 따르면 이브이 크레딧 시장이 약간 축소되거나 후퇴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언급했습니다.
a bit of a pullback or rolling back of the E V uh, credit market in general, which
이는 테슬라의 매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when it comes to Tesla,
보고서는 테슬라가 이브이 크레딧 판매로 상당한 순이익을 거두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significant amount of net income when it comes to selling E V credits, not only
이 모든 이브이 크레딧은 포드나 지엠 같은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업체들에게 판매되었습니다.
to see uh, auto manufacturers like a Ford or a G M, uh, and reporting that
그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첫 구 개월 동안 테슬라의 순이익 중 약 사십삼 퍼센트가 이브이 크레딧 판매에서 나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uh, of its uh, net income nine months of twenty twenty-four.
이것은 애널리스트들 사이에서 약간의 논쟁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부분입니다.
Uh, you know, kind of see maybe some back and forth when it comes to analysts. I think uh, really not focusing so much
투자자들은 더 이상 이브이 시장 전체에 집중하지 않고 로보택시나 테슬라의 에이아이 이니셔티브 같은 미래 프로젝트를 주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anymore. Kind of looking forward to robotaxi as well A I initiatives.
하지만 이브이 크레딧이 근본적으로 축소된다면 이는 단기적으로 테슬라 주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But this might have an immediate impact or near-term or short-term impact when it comes to Tesla stock if we do see a formidable rollback of these E V credits. Now, one if you take still probably the best performing E V, E V out there, might be able to weather the storm.
이브이 크레딧을 제외하더라도 테슬라는 여전히 최고의 성과를 내는 순수 이브이 자동차 제조업체로서 이 시장의 어려움을 견딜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따라서 이번 변화는 루시드나 리비안 같은 수익성을 확보하거나 제품의 긍정적인 총이익률을 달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규모 업체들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Could maybe some of the smaller names like the Lucid struggle to either have, uh, positive gross margins on their products here. But this might be a month
앞으로 몇 달 동안 이브이 크레딧의 근본적인 축소 여부를 지켜보는 것이 흥미로울 것입니다.
rollback that past made comments around E Vs as well, not a fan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과거 이브이에 대해 언급하며 이브이가 자동차 시장의 한 부분으로서 존재할 수는 있지만 소비자에게 강요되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place in the automotive market, but
일론 머스크는 이러한 리스크를 이해하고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장기적인 비전을 통해 이 시장에서 일부 경쟁업체를 제거할 수 있을 가능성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I think Elon Musk understands that risk that is there, they may be able to eliminate
이는 결국 테슬라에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which in the long run, Tesla could be a primary beneficiary of.
Yeah, I think you're highlighting
네, 당신이 언급한 규제의 일반적인 리스크는 큰 기업을 억제하려는 시도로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규제 준수가 비용이 많이 들어 작은 기업들, 특히 신생 기업들에게 가장 큰 타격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something seen as curtailing a big player, uh, massive small companies, the up and companies. Uh, generally is it's just expensive to uh, keep up with them. But I got a question for you more from a investor or trader perspective.
그런데 더 적극적인 투자자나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이 종목에 대해 질문이 있습니다.
Uh,
테슬라는 분명히 변동성이 크고 주목을 많이 받는 종목입니다.
draws a lot of attention.
제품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 멋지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Uh, it makes a product that people uh,
여러 이유로 이 종목은 관심을 끌죠.
cool. There's a lot of reasons uh, this is a name that draws attention. It was already lightning rod uh, amongst analysts, uh, sells, holds,
이미 애널리스트들 사이에서 논란의 대상이었는데 매도, 보유, 매수 의견이 갈렸습니다. 거기에다가 일론 머스크와 정치적 요소까지 더해지니 말이죠.
buys. But then you throw Elon Musk and the political aspect to this in there.
이 시점에서는 아무도 편견 없이 의견을 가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At this point, I, so there's tons of movement and things.
그래서 수많은 움직임과 뉴스 헤드라인이 있죠. 투자자와 장기 포지션을 떠나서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묻는 사람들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So aside, what would your kind of comments be to someone who's saying, like, how do you even navigate trading a name that moves around like this one does?
Yeah, the vision, and I think uh, has been able to do over the last years, uh, you know, what they're gonna do in the next three years, five years, potential, uh, tangible markets that they might be able to address, and still hold on to that vision.
비전을 믿어야 합니다. 테슬라는 지난 몇 년간 이를 성공적으로 보여줬죠. 앞으로 삼 년, 오 년, 십 년 동안 무슨 일을 할 것인지, 그리고 접근할 가능성이 있는 실질적인 시장에 대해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여전히 그 비전을 믿고 있습니다.
They know that the E V market and that product offering is really gonna be a means to the end for some of these newer emerging markets.
그리고 이브이 시장 전체와 그 제품 제공은 인공지능, 자율주행 기술, 그리고 로보택시 사업 같은 새로운 시장으로 나가는 수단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When you're looking at artificial intelligence, self-driving, uh, capabilities, as well as the robo-taxi fleet, uh, the tangible market is going to be massive there.
그 시장 규모는 매우 클 것이며 테슬라는 보유한 훈련 dataset과 완전 자율주행 기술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A lot of the sets that they have the technology, F S D.
이것이 열광을 불러일으킨 요소죠. 단기적으로 생산량이나 배송량에서 약세를 보일 경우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So in the near term, you see some, some soft numbers, especially when you're looking at production and when you're looking at deliveries. That can have a, a near-term impact on the stock. Even if you look at gross margins, um, E V credits over the last couple of quarters,
이브이 크레딧이 제외된 순이익률이 축소되는 상황은 이미 몇 분기 동안 관찰되고 있죠. 하지만 투자자들은 여전히 일론과 그의 비전에 투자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kind of looking towards, uh, investing in
기업의 현재 재무 구조나 기본적인 면보다는 그의 메시지가 미래를 위한 길을 열어준다고 보는 거죠.
forward, uh, rather than looking at right now of
이것이 과거에도 테슬라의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왔고 미래에도 이어질 것이라 예상하는 겁니다.
and that has been something that Tesla in the past, and, and people are kind of
모건 스탠리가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기존 달러 사백에서 달러 사백삼십로 올렸습니다.
here at Morgan Stanley, they raised their price target to four hundred thirty dollars.
여전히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 중입니다.
That's up from four hundred dollars, maintaining their overweight rating. That's
그는 이브이 시장에서 약세를 보이는 상황을 인정하지만 에이아이 및 로보택시 주도권이 회사를 기술 산업뿐만 아니라 산업 전반적으로 새로운 국면으로 이끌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see the fact that uh, the E V uh, market itself is softness, but A I initiatives as well as robotaxi is really going to uh, take them to the promised land in the next phase. Uh, of
이러한 낙관적 관점을 가진 댄 아이브스 같은 강세 예상의 애널리스트들이 매주 시장에 나와 계속 긍정적 의견을 내고 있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so that's analysts like a Dan Ives that's hitting the market pretty much every week About how bullish he is on Tesla.
자, 영상을 봤는데 테슬라라는 기업은 이전에 없었던 기업이기 때문에 많은 월가의 애널리스트들 사이에서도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고, 이 테슬라에 대한 매도와 보유 그리고 매수 의견이 갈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테슬라라는 기업을 자동차 회사로 본다면 매도하라는 의견이 높을 것 같고, 아이티 기업으로 본다면 매수하라는 의견이 나올 것 같은데, 이 현재 테슬라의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이유는 이번 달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취임하게 되면 이브이 크레딧의 근본적인 축소 여부가 시작될 것을 예상하기 때문이고, 테슬라가 이브이 크레딧을 제외하고 여전히 최고의 성과를 내는 전기차 제조업체는 맞지만 그동안 테슬라가 이브이 크레딧 판매로 올린 금액이 꽤 크기 때문에 이 이브이 크레딧에 대한 축소는 월가에서 걱정하고 있는 부분 중 하나라는 말을 하며, 이런 걱정으로 인해서 매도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고 현재 많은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만약 테슬라를 지금 투자하고 앞으로도 함께 하겠다면 테슬라가 보여주는 비전을 믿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테슬라가 보여주는 비전인 인공지능과 자율주행에 대한 비전, 그리고 로보택시 사업에 대한 비전이 실현되었을 때를 생각해 투자에 임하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자, 사월 일일 중국에서 테슬라가 에프에스디를 출시하게 된다면 이런 비전은 점점 더 구체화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테슬라가 약속했던 많은 비전들이 이천이십오 년에 정말로 확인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그 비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